네, 아들들입니다.
야, 되돌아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브롤리데이 전설, 전설깡 한번 <coughs> 까보겠습니다.
와우, 쌈뽕. 내가 깔 거야.
<clears throat> 어? 전설깡이 아니었어?
그,
피어스 상자였네.
딱, 딱. 예, 지금이다.
일곱 개 남은 꽝이야.
으아!
꽝입니다.
에라이?
꽝 되시고요. 근데 피어스 드랍이 아니었네. 이거, 아, 이게 아니네. 아, 이걸 여는 거였네.
예?
잠깐만. 두 시간 뒤에 피어스,
맞아, 이게? 피피에스가 뭔데?
피어스는 이제 신규 brawler고, 이,
예.
이 무료가 방금 이게,
서, 서,
아니, 브롤리데이 이거 전설이 깜빡이고 있었잖아.
예, 살, 엠알이.
근데 왜 갑자기 피어스가 나오냐. 황당하구만.
Yes, sir. 아니, 아니, 레알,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아니, 레알, 아니, 아니, 니마, 니마. 아, 이렇게 신규 brawler 피어스 전설. 아, 이게, 이게.
어? 근데 사만 오천 원인데 왜 삼, 삼만 칠천 원이 되냐?
신기하다.
쿠폰이 있네.
팔천 원 쿠폰이네.
대박.
신기하다.
음. 삼만 칠천 원에 이걸 다 준다.
와,
근데 그다지 또 필요는 없어.
내 말이.
근데 지금 우리가 여기서 달의 선녀 파이퍼를 한번 얻어줘 볼까요?
음, 딱히? 이거 말고 딴 거, 딴 거 쇼핑하러 가봅시다.
눌러줬어. 하이퍼 차지 스킨이야 이거?
음, 영웅, 영웅.
아, 영웅 스킨. 달의 선녀 파이퍼 해주자. 귀엽다.
또? 땅!
가자. 그런 와중에 그렇다면
일단 그러면 쇼핑 하나 해줍시다. 카탈로그 쇼핑에서, 음, 이런 스킨도 예쁜 게 많거든요.
음. <laughs> 웬만큼 다 했어.
많네.
<coughs> 근데 부캐는 근데
오, 와우, 맛있겠다.
부캐는 많이 없는데 본캐는 진짜 많아.
음, 맛있는 맛있겠다. 이거 예뻐요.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 영웅 스킨이 꽤 잘 되는 것 같아. 대박. 이거 뭐야, 이거. 아, 챔피언십 이거밖에 없어?
응? 힙스터 보석을 사야 되잖아.
보석, 보석.
보석 사지마 하지마.
보석 퓨터. 이건 뭐지? 스템펑크 이게 뭐지?
스팀펑크
이 뭐야, 이게?
아이콘이야 그냥.
아. 프로페스.
다 있잖아 이거 봐.
템 올린다. 나는, 이거 뭐야? 드럼펜. 비티에스. 음, 뭐라는 거야? 고질라. 다 있고. 북방의 전설. 아, 이거, 어? 아니, 배틀패스 스킨이 왜 저런.
우와, 와, 다 있다. 우와. 어, 이거 하나 사줍시다. 멋있네.
파이어윙 자넷
자넷이 뭐가 있지? 지금,
두 개 있네. 얘도 자넷하고.
얘, 얘도 맛있고,
오, 발키리 자넷. 어, 멋있다. 저거 뭐, 손 좀 쳐봐.
얘도,
파이어윙 자넷.
얘도 맛있네. 트루 실버 자넷. 예쁜데, 얘도. 오, 이거,
팝스타 자넷 별로고.
굿 랜덤스. 얘랑, 이 굿바이 버즈? 와. 디스코스는 배드 랜덤즈가 있을 텐데. 배드 랜덤즈가 어디 있으려나? 됐다. 이거랑, 얘랑, 이거. 아, 굿 랜덤즈. 이거 사줍시다.
이게 좋아.
네. 자, 짠.
I'm on another level.
파이어윙 자넷. 아, 슈퍼셀 메이크가 좋네, 슈퍼셀.
됐어, 나봐, 나봐.
아, 슈퍼셀 메이크 볼래.
이거. 아, 잠 기다려봐.
와이, 와이, 와이.
우리가 사준 거를 이제
한번 끼고, 끼고 한번 해줘야 되죠.
파이, 파이퍼.
아니, 팝스타 윙 자네.
아, 가만히 있어봐.
자네, 자네. 나빠쇼!
파이퍼는 근데 우리가 뭐 있나?
파이퍼는 짱 많아.
없네?
어, 어, 진짜네? 뭐 없네?
어, 달의 선녀랑 이거 두 개밖에 없나? 아, 호랑나비도 있네. 가수, 기수 파이퍼도 있고.
아, 얘도 있고.
아, 많이 있네.
뭐 많네, 엄청.
어, 다리, 호랑나비가 좀 귀엽긴 한데, 한번 얘를 한번 날려봅시다.
수단수단, 아니면은 바스켓.
Showdown, 녹아웃, open field로 가봅시다. 적당한 게 하나 있군요.
상어, 상어. 오, 선물 받자.
음.
이씨.
음? 스프라우트요? 아, 그나마 우리 릴리가 하나 있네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렐렐.
모티스가 지금 사기이기 때문에.
버피가 한 명 있네, 모티스 버피.
어? 얘네들 에이아이인가?
티스, 모피스. 모티스. 아니, 왜 붙으셈?
붙어야지.
아니, 님도 붙으면 안 되잖아요.
아니, 그 에이아이 중에 특히 그
음, 스프라우트? 붐.
다 깼습니다.
우와, 쩔어.
에이아이인데 얘네들.
진짜 잭이 나오려고 한다.
아, 이상한 데로 쐈습니다.
재채기나. 또 계속 간질간질거린다.
파이퍼는 이런
너무 간지러워.
노킬이네.
예?
오.
나갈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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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설 나오나요?
아!
아, 영웅.
아! 아니, 왜 이 정도 나와?
아, 쓸모도 없는 게 나왔군요.
전설 갔어야 되는데. 얘는 전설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
모티스가 나오네요.
모티스. 아, 우리 팀에 내가 모티스.
모티스, Leader of Night.
제 책이 나올라.
우리 편 안 움직입니다.
움직이는데요?
잡았는데. 아, 못 잡았네요. 위험합니다. 살짝 빠져주시고요. 어딘지 상황을 뺀 다음에
옆에 상어 돌아다녀. 옆에 상어 돌아다녀, 몇 바퀴.
바로 이렇게
와!
뭐냐?
할렐루야.
아, 맞췄는데.
할, 으, 옆에 상어 돌아다녀, 진짜. 이상한 것도 안에 물탱크? 어, 진짜 상어 돌아다니네, 옆에.
아직 한 명도 킬이 안 됐군요.
아유.
이렇게 많이 맞죠? 하차공이 떴는데도 지금 킬이 안 됐어?
알바요. 아, 알바요. 알바요. 그럼 하차공을 쓰고 가던가요.
또 맞췄는데.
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왼쪽에 보시면은 지금 안에 통로에 무언가 계속 상어랑 잠수함 같은 게 지나다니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요 오른쪽에는 상어가 나타나고요. 오, 깜짝아, 이거 뭐하는 애야? 잘 가. 오, 지금 지나다녀, 지나다녀. 오, 뒤에 지나다녀.
<coughs>
좋스. 여기 지나다니는 거 보이십니까?
아, 맨디가 이게 길어가지고.
졸려. 현재 시각, 현재 시각 새벽, 아, 새벽이래. 새벽 맞나? 어쨌든 새벽, 새벽, 새벽인가? 현재 시각 세 시 오십 분입니다. 너무 졸려요.
아, 우리가 모티스 때문에 화력이 밀려.
음, 현재 세 시각 세 시 오십 분인데 이벤트 참가하려고 왔습니다. 세 시. 세 시라 너무 졸려요. 참고로 세 시인데 이벤트는 뻥이고 세 시는 오후 세 시입니다.
여기 길어.
그냥 졸려요. 햇빛에 쬐이면서 가만히 누워있어. 너무 졸려.
음.
아, 이걸 사라. 잘하네, 엄마들.
잘하네, 임마들. 임마들이 누군데요? 세대 차이 나타난다.
아, 그걸 좀 하네.
우와! 꽉!
음.
그럼 이번에는 파이어윙.
스타 플레이어까지 되긴 했는데, 아, 우리 바이런이 너무 못했다, 바이런.
이렇게 많죠. 저 이렇게 바이런이 들어. 그럼 이번엔 파이어윙 자네스 한번 해보지. 파이어, 파이어윙 자네스 일단 다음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떼봐.
대박.